네. 먼저 인사하겠습니다. 둘, 셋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세븐어스입니다.
세븐어스입니다.
네, 저희가 이 컨셉에 맞게 라디오처럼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네, 저희 먼저 뭐 오프닝 인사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?
네.
<laughs> BGM을 좀 혹시 깔아주실 수 있나요?
네.
괜찮아요.
네. 이제 2월이 됐고요. 이제 겨울이 슬쩍 지나갈 때가 됐고, 이제 봄이 올 때가 조금씩 다가오고 있는데요. 또 이렇게 2월의 중간을 맞이해서 히아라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돼서 너무너무 행복한 마음입니다. 또 저희가 여러분들의 고막을 녹이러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
다가오고 있는 봄처럼 오늘은 저희가 여러분들께 다가가 볼게요. 2월 8일 오후 6시 이곳은 히아라와 함께하는 세븐어스 라디오입니다. 네, 여러분 이렇게 저희가 <laughs> 라디오처럼 오프닝을 해봤는데 어떻게 좀 잘 어울리죠? 저희가 DJ랑. 맞아요. 역시 우리 DJ를 해야 된다.
또 이렇게 히아라들이랑 같이 좋은 시간 보낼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너무너무 행복한 마음으로 왔고요. 저희 또 오늘 토요일 밤이잖아요. 또 신나게 한번 달려봐야죠. 이따가 뭐 어디 놀아야 되니까 이런 거 없어요. 그냥 달려보는 거야, 끝까지. Let's go.
네, 그럼 저희 첫 번째 곡 Slow-Mo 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